안녕하십니까. 전 대통령 비서실장 노영민입니다. 김거성 전 시민사회 수석의 출판 기념회를 마음 깊이 축하드립니다. 제가 김수석과 처음 만난 때는 1976년이었습니다. 이후 반백년 가까이 함께 살아오고 있습니다. 민주주의를 부르짖다가 김수석과 함께 감옥살이도 했고 바로 옆에서 혹독한 고문도 함께 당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친구가 아니라 정말 동지입니다. 2019년 7월 말 문재인 대통령께서 그를 청와대 시민사회 수석으로 임명했습니다. 경기도 교육청에서 감사관으로 있을 때 사립유치원 감사를 통해 공공성 증진에 이바지했다는 것도 평가되었지만 한국투명성기구를 창립하여 15년 동안 이끌어오고 또 국제투명성기구에서 두 차례나 이사로 활동하며 국제적인 감각을 익힌 것 등을 감안한 인사였습니다. 김수석은 청와대에서도 늘 우리 사회의 가장 아픈 사람들 편이었습니다. 민주화 운동에 헌신 희생한 분들에게 정부가 적극적으로 훈포장을 드려야 한다고 주장하여 결국 이를 관철시켰습니다. 전태일 열사의 50주기에 국민훈장 무궁화장 추서 제안 또한 실현되었습니다. 발달 장애에 대한 국가 책임의 강화, 민주시민교육 지원 입법, 시민 참여의 확대 등을 강조하고 추진했습니다. 그의 이름은 큰 성품이란 뜻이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를 큰 별이라고 부릅니다. 그럴 때마다 그는 큰 별이 아니라 큰 성품이 되라고 지어준 이름이라고 답변하곤 합니다. 그렇지만 작은 별들이 함께 빛나면 큰 별 아닙니까? 저 노영민도 늘 그의 곁에 함께 빛나고자 하는 작은 별들 가운데 하나입니다. 함께 빛나는 큰 별을 김수석과 더불어 꿈꾸고 계신 여러분들에게 깊은 존경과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